고요. 이제 또 종목진단 이어가 봐야겠죠. 어, 이번에 들어온 종목은 바로 현대그린푸드입니다. 지금 현재는 약보합권에서 움직임 나타내고 있네요. 삼공삼오 님께서 요청해 주셨고요. 만 삼천오백 원에 사셨고 비중은 삼십 퍼센트다라고 알려주셨습니다. 내용을 보니까 이 년간 가지고 있었다고 하세요. 정말 이 기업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빠삭하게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아, 이제는 잘 안 오르네요. 지금이라도 팔까요? 라고 글을 올려주셨습니다. 음, 만 육천팔백 원. 지금 이 년 보유를 하셨는데 삼천 원 정도의 수익 주당으로 갖고 계십니다. 어, 이제는 좀 정리를 해야 될까 그런 마음 드실 만도 하신 것 같아요. 앞으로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까요? 한번 전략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닉스맨님 이 년 갖고 계셨다고 하네요.
어, 굉장히 그 오랫동안 좀 보유를 하셨는데 현대백화점 그룹에 이렇게 속한 그 자회사라고 할 수 있죠. 현대그린푸드 같은 경우에는 유통이라든가 뭐 식자재 유통, 뭐 급식, 도소매 관련 브랜드라든가 뭐 여러 가지 비즈니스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최근 들어 뭐 이렇게 뭐 특정한 뭐 주가 상승이나 주가 하락 요런 그 모멘텀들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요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업 내용이라든가 실적, 그러니까 지금 이천십삼 년도 이 분기 실적 보면 어, 팔천삼백 억, 그리고 전년도 동기, 동기 대비해가지고 십이 점 구 퍼센트나 이렇게 상승을 했죠. 요렇게 그 전반적으로 영업이익이랑 매출들은 꾸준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우리나라 유통시장 자체가 지금은 어느 정도 그 소강 상태로 가, 소비 심리가 좀 둔화가 되고, 어, 이제 경제 여건들이 조금 불안감들이 있다 보니까 그 대형주들 특히 뭐 백화점 매출이나 아니면 할인점 매출들도 소폭 이렇게 좀 감소를 했는데 시장 점유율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점진적으로 좀 늘어가고 있습니다. 우선 좀 말씀드리면 지금 가격에서 우선 결론적으로 어, 정리를 하-, 하셔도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, 지금 대형주들 탄력받는 종목군들이 시장에서 좀 많이 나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수가 조정일 때는 뭐 경기 방어주였던 뭐 식품이라든가 제약, 아니면 지금 엘이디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굉장히 좀 주목받는 신기술 관련주들이 좀 많으니까 어, 계속적인 보유보다는 우선 어느 정도 수익을 좀 나셨기 때문에 현금화 작업 이후에 새로운 종목군들을 저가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으로 좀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, 어, 단기 순이익도 굉장히 뭐 칠 퍼센트 이상 좀 급등을 하고 유보율도 엄청난 그 양을 좀 보유하고 있지만, 우리가 지금 이렇게 그 식자재 유통이라든가 프랜차이즈 관련 사업들은 경기에 굉장히 좀 민감합니다. 지금처럼, 어, 경기 자체가 좀 부흥하게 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듯이 유통업체들도 당분간은 그런 흐름들이 좀 나타날 것으로 판단되니까, 어, 좀 정리를 해주셔가지고 빠르게 현금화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이제 이 년의 기간, 이 년을 끊으셔야겠습니다. 지금 매도 가능하고요. 교체할 필요 있다라는 대응 전략이 나왔습니다. 만 육천팔백오십 원 선이 목표가였죠. 잘 대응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